자, 이렇게 하면 캐릭터와 요 트리까지 다 완성되었어요.
근데 이건 뭐야?
흔한남매 책 구 권과 흔한남매 겨울밤 대소동을 엄마한테 선물 받았어요. 자, 그러면 한번 이걸 개봉해 볼게요. 네, 요렇게 큰 책이 한 권 있고요. 요거는 크리스마스 카드인 것 같아요. 네, 여기, 어, 여기 있네요. 그, 여기, 그 뭐지?
와.
엽서를 써주셨어요. 근데, 자, 여기 뭐라고 써?
읽어보세요. 읽어보세요.
자, 이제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. 일단 이거를. 우와. 네, 이렇게 도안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여, 여섯 건이 있고요.
음!
여기 마지막에는 이렇게 책이 있어요. 여기에 겨울밤 대소동인데 여기에 그 흔한남매 스페셜 에디션이래요. 그 만화책보다는 이렇게 두께가 좀 차이가 나죠? 어, 여기 만들기도 뒷장에, 이 만들기도 뒷장에 여기도 있어요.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. 자, 여기 가랜드 만들기도 써있어요. 이제 순서대로 뜯어볼게요. 여기 일 번, 이 번, 삼 번. 이제 일 번을 뜯어볼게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을 다 뜯었어요. 자, 그럼 이제 조립을 할 건데 이 번, 삼, 삼 번을 먼저 조립할 거예요. 자, 요,
No, no.
요거를 이렇게 홈에 맞춰서 끼운 다음에 여기 일 번도 여기 가운데 여기 정중앙에 맞춰서 끼우면 돼요. 이렇게 꾸몄지요? 그 다음 받침대를 뜯어볼게요. 네, 이렇게 받침대를 뜯어왔어요. 그럼 요거를 이렇게 미리 끼워주면 돼요. 요거를 자, 이렇게 잘 끼웠죠? 그러면 이제 여기 조립을 할 건데 이렇게 살짝 모아줘요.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할 건데 요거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다 꾸몄어요. 자, 그럼 이제 장식품을 해볼게요. 장식을 뜯어볼게요. 와, 뜯는 재미도 있네요. 다 뜯어. 자, 이렇게 다 뜯었어요. 이제 끼워볼게요. 이렇게 끼우면 돼요. 끼우는 장면도 보여드릴게요. 이, 이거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하면 끼우는 게 돼요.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. 끼우는 건 마음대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 여기 다 좀 올려서 보여드릴게요. 완성됐습니다. 자, 이제 다음 장식물을 떼볼게요. 안도 뜯을 건데 뜯어서 바로 걸어도 돼요. 이렇게. 음. 어, 너무 예쁘다. 혼동이, 이 자몽이, 눈, 이 솔방, 이건 그 따릉이였나? 기억 잘 안 나는데. 노래를 다 걸었어요. 그 다음에 이 별을 해볼게요.
보여주세요.
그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연결, 그리고 얘도 연결해줄게요. 뒤집어서 이 상태에서 뒤집어서 요거를 끼워줄 거예요.
이 모양이 나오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여기 꽂아볼게요. 여기 구멍이랑 여기 구멍이랑 이렇게 맞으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트리는 다 완성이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요거. 요 그, 흔한남매 친구들이요. 요거를 뜯어볼게요. 그 다음에 이게 에이미 거고, 에이미 거를 뚫어가지고, 이렇게 에이미 거를 이렇게 하면, 짜잔. 보여요, 제가 이거. 이렇게 돼요, 에이미. 이거 한번 빼가지고. 됐다. 이제 세워, 안 세워져. 그 다음에 루, 루돌이.
음, 더리.
이거를
루돌이가 뭐야?
이렇게 한 다음에
루돌프 아니야?
이렇게 음. 세우면 끝. 그다음에 요거는 으뜸이. 으뜸이는 다리를 벌리고 있네요. 그래서 구멍이 두 개예요. 그죠? 그다음에 마지막 엄지.
엄지공주.
자, 이렇게 하면 캐릭터와 요 트리까지 다 완성되었어요.
근데 이건 뭐야? 와, 크리스마스 트리다. 오빠, 내가 만든 거잖아.
너 어디에 있다가 지금 나오니?
어머, 내가 방금, 방금 야, 나도,
이 트리 아주 최고야.
난 크리스마스가 정말 좋아.
어, 나도 꾸미고 싶었는데.
히히, 내가 먼저 말했는데? 으아, 나는, 난 너무 무서워. 으아, 나는 크리스마스가 무서워. 왜냐면 귀신 나올 것 같아서. 으아.
야, 크리스마스는 귀신 나오는 날 아니야.
얘가 말한 거야, 루돌프.
예수님이 태어난 날이잖아.
아, 그래도 난 귀신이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귀신이 어디 있어요?
그건 할로윈 때 말하는 말이잖아. 아, 맞다.
맞아, 맞아.
기억나지?
얘, 얘는 왜 엉덩이만 보여요?
할로윈. 어, 나는 엉덩이야 보인대.
아 참, 크리스마스에는 인사를 해야지.
메리 크리스마스.
너무 늦네.
빨리 나오라고.
에이미! 에이미!
으악, 무서워라.
뭐야? 오, 진짜.
난 뿌꾸뿌꾸 그냥. 으악.